이 나무는 오랜 세월을 거쳐 자연적으로 키워졌습니다. 저희 모두는 이런 사진을 골랐습니다. 원래 이만해야 되는 거야. 양심 있게 바닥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쓰레기통에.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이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수업 방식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대한 평가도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정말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또 좋은 질문 했네요, 제가.
네네.
<laughs> 그렇죠.
평가는 정말 빼놓을 수 없죠. 그리고 특히 우리 학부모님들은 평가에 가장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네. 제일 민감하시죠. 예, 모든 부모님들이 그래왔습니다.
네네.
예.
네네.
<laughs>
2015 개정교육과정은요, 학습 내용 개선과 함께 학생 참여형 수업의 활성화, 그리고 과정을 평가하는 과정중심 평가가 개정교육과정의 중점 내용인데요.
네. 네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교육과정과 수업과 평가가 연계되어야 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아이들은 학생 참여형 수업을 하고 그 학습 내용 과정을 평가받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네.
네네. 그래서 평가는 지식에 관한 역량뿐만 아니라 인성에 관한 역량까지 함께 평가를 합니다.
인성에 대한 평가도 이루어지는지는 사실 몰랐습니다.
네. 설명드리면 학생들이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자아 개념들, 네.
네. 네.
그리고 교과와 관련된 가치들, 네. 협력하는 것들, 다양한 생각들, 창의적인 사고, 문제 해결을 위한 역량 등이 함께 평가되는 거죠.
네네. 그래요. 평가하면은 왠지 떨리는 게 있어요. <laughs> 점수를 매겨진다고 본인이 이렇게 생각했을 때, 좀 부담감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이번 평가는 아이들이 학습하는 과정, 수업의 과정 중에서 아이들의 모습이 평가되기 때문에 아이들은 부담이 적죠.
네. 네네네. 그렇군요.
네네.
결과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과정까지.
과정까지 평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프로젝트 학습이나 토론토의 학습, 역할극 이렇게 참여형 수업이 그대로 평가가 됩니다.
오. 네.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평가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다고 들었어요.
네, 평가 방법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예.
학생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평가해보는 자기평가, 서로 평가해주는 동료평가, 그 다음에 학습의 과정에서 관찰되는 것을 평가하는 관찰평가, 그 다음에 학습의 과정 중에서 누적되는 결과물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누적되는 결과물들을 평가하는 포트폴리오 평가 등 굉장히 다양하죠.
주로 저희는 이제 성적표 보면 선생님이 평가를 해주시잖아요. 예.
네네.
품행이 방정하며, 예, 시작해서, 예.
<laughs> 네네.
주의력이 <laughs> 갑자기 산만하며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아이들이 이제 스스로 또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이 또 평가를 해주고 하니까 좀 더 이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아이가 스스로 아, 내가 정말 이런 사람이구나 깨닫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그러면 또 이쯤에서 우리 학부모님들, 많이 쉬셨죠? 네. <laughs> 아, 우리 학부모님들도 궁금한 점을, 예, 해결할 수 있는 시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평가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험을 보면 간단하게 평가를 할 수 있고 또 내 아이 점수를 알면 엄마들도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평가를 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평가의 목표는 점수나 등수가 아니거든요.
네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에게 필요한 거는 무엇인가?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자신을 스스로 바라보고 성장하도록 돕는 것이 바로 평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건 지식이 아니고요.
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창의적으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 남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 이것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학습의 과정에서 학생들 스스로 자신의 성장과 발달을 돕는 다양한 평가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 저는 3학년 아이를 두고 있는 학부모 최현주입니다.
네.
그러니까 설명해 주실 때 이전에 주입식 교육에서 아무래도 좀 창의적으로 수업이 바뀌게 된 부분에 있어서 반갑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고학년을 앞두고 3, 4학년부터 자주성이 발달되는 시기에 올바른 공부 습관을 어떻게 들여야 할지 그 부분을 여쭤볼게요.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부 습관은 하루에 1시간 정도 수학 문제를 푸는 것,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쉬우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것도 일종의 공부 습관이긴 하지만 공부 습관이라고 하면 알고 싶어하고 궁금해하고 그다음에 알아보고 그다음에 알아보는 그 과정을 계획 한번 해보고 실천해보고 이런 것들이 바로 진정한 공부 습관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이라든가 아니면 탐구의 과정을 밟아가는 수업 자체가 공부 습관이기도 하고 공부 습관을 들이는 연습이기도 한 거죠.
그렇군요. 좋습니다. 어떻게 좀 해결이 되셨나요? 좋습니다.
네, 요즘 학교에서 놀기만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개정교육 과정에서는 토론 참여형 수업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사실 집에서 교과서 들춰보면 너무 깨끗하거든요. 교과서로 수업은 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중요한 질문이네요. 예전에 그 공부할 때는 항상 그 형광펜을 꼭 샀거든요. 예, 나 공부 이렇게 열심히 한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형광펜으로 탁 칠하고 볼펜으로 탁 칠하고 정말 난리가 났었습니다. 필기에 정말 목숨을 걸고요. 요즘은 좀 다른가 봅니다.
교과서가 그동안 뭐 학생이나 학부모나 교사들의 교육의 바이블 같은 그런 대우를 받아온 것이 사실이고요.
네.
교과서를 해야 진도가 나갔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책거리라고 해서 책을 다 배운 다음에 파티를 하기도 했었잖아요.
네네. 아, 그랬죠. 아, 기억나네요. 예, 예.
네네.
저는 다 안 했는데도 파티는 꼭 참여를 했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근데 2015 개정교육 과정에서는요, 학생들이 3, 4학년에서 성취해야 할 성취 기준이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어요.
네네.
학생들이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서 알맞은 수업 자료들, 그리고 다양한 방법의 수업, 이런 것들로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교육의 바이블처럼 생각되는 그런 교과서는요, 사실 정말 좋은 교육 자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학생 중심 수업에 다양한 수업을 하니까 노는 것 같기도 하고, 교과서를 그냥 교재로 정말 좋은 자료를 활용을 하니까 교과서가 비었다라고 여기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무래도 부모님 세대에 그 배웠던 교육 과정과 다르다 보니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교과서를 넘어선 더 큰 세계를 만나야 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럼요. 아, 맞습니다.
네네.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 여러분들 어떻게 좋은 시간이셨나요? 좋습니다. 아, 우리 부모님들도 처음 오셨을 때는 좀 염려를 많이 하시고 걱정 어린 표정들이 많이 있으셨는데 궁금증을 조금 해결하신 것 같아서, 예. 그리고 특별히 아버님 두 분은, 예, 이제 끝나는 것 같아서 많이 밝게 웃으시는 것 같아서 보기 좋습니다. <laughs> 아, 또 마무리를, 또 선생님이 또 마지막으로 또 준비하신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우리 송준근 씨는 짜장 좋아하세요?
네.
짬뽕 좋아하세요?
아, 머리가 아프네요, 갑자기. <laughs> 짜장 짬뽕. 아, 항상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고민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짜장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둘 중에 좋아하시는 걸 고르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
예.
준비되셨어요?
됐습니다.
네.
네.
시작해 볼게요.
네.
해야 할 공부가 많은 아이와 하고 싶은 공부가 많은 아이.
하고 싶은 공부가 많은 아이.
네. 조용히 수업받는 아이와 함께 신나게 공부하는 아이들.
함께 신나게 공부하는 아이요.
네. 서로 경쟁하는 아이와 함께 협력하는 아이들.
함께 협력하는 아이.
네. 많이 하는 아이와 배우는 것이 즐거운 아이.
아무래도 뭐 배우는 게 즐거운 아이가 좋겠죠. 네.
네. 이 선택의 중심에 2015 개정교육과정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선생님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우리 아이가 살아갈 미래는 지금과는 또 다른 모습이겠죠. 한 명 한 명 우리 소중한 아이들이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학교 생활을 정말 신나게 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함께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또 아이들과 함께 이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함께 토론하면서 좀 더 아이들이 신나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우리 부모님과 또 선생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